민선 칠 기 시정 슬로건은 시민 공모를 통해 우리 시민시장님들이 제안을 하셨는데요. 최종 후보자로 선정되신 시민 세 분의 제안 지지를 들은 후에 여기 계신 시민시장 여러분의 최종 투표로 결정이 되어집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십구일까지 육 일간 시민 온라인 투표를 진행한 결과 이천백십오 명의 시민께서 투표에 참여해 주셔서 세 건의 시정 슬로건을 최종 후보로 결정해 주셨습니다.
그 소망을 담아 소통과 협력, 함께 사는 행복한 인천이라는 슬로건을 놓게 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인천 시민이라는 자부심을 갖고 함께 살기 좋은 도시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야 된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인천은 향후 대한민국의 중심이 될 그러한 도시라는 그러한 자부심.
지금 실시하는 원탁 토론회 시민시장의 투표 결과를 합산하여 최종 결정되어지게 됩니다. 우리 김소영님의 살고 싶은 도시 함께 만드는 인천이 선정되었습니다. 큰 박수로 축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우리 인천은 세계적인 허브공항과 경제자유구역, 항만, 산업단지 등을 보유하고 있어 산업구조가 다양한 형태로 발전할 수 있는 우리나라 경제의 중심지라 볼 수 있습니다. 아, 우리 인천이 가지고 있는 강점을 바탕으로 경제성장의 동력을 강화하고자 합니다.
대동의 도시 화성, 방어의 성곽 남한산성, 역사가 담겨진 유적지 조선왕릉, 살아있는 역사의 숨결과 마주하는 시간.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 지금 경기도에서 만나보세요.
경기도가 만드는 행복한 복지 세상을 열어갈 경기복지재단. 경기복지재단이 대한민국 복지를 열어갑니다.